여러분 반갑습니다. 제주도지사 원희룡입니다. 유엔 세계평화의 날을 기념하는 행사가 세계평화의 섬 제주에서 열리게 되어 매우 뜻깊습니다. 지구촌의 모든 전쟁과 폭력이 중단되기를 바라는 인류의 염원이 세계평화의 날을 통해 널리 퍼져나가기를 희망합니다. 제주가 꿈꾸는 평화는 제주의 청정 대자연이 빚어내는 치유의 평화, 그리고 공존과 소통을 통해 다양성을 받아들이는 관용의 평화, 에너지의 생산과 소비 모든 과정이 평화롭게 실천되는 에너지 평화입니다. 새로운 평화의 바람이 천혜의 자연과 사람들이 함께 평화롭게 공존하는 이곳 대평마을에서 시작되어 바다를 넘어 대한민국과 세계 곳곳으로 퍼져나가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